그러니까 항상 여러분이 사는 게 내가 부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산다 이렇게 살아야지. 내가 내 뜻을 내가 요거는 재산 이렇게 일구고 내가 어 이런 마누라고 이런 남편이고 이런 자식이고 그런 거는 여러분 나름대로 인간의 가치로서는 훌륭해. 그 필요해요. 근데 그 위에 여러분 그거보다 백천무량배로 귀중한 여러분 절대 지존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영원히 변치 않는 그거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. 그걸 가지고 그것이 내 가정 여기만이 아니고 온 세상에 지금만이 아니고 영세토록 이 세 가지를 구족한 것이 신앙이에요. 그렇지 않은 신앙은 다 가짜입니다, 여러분. 열심히 산다고 신앙생활이 아닙니다. 거지도 사기꾼도 열심히 살잖아요, 보면. 내 볼 땐 그래 살대. 다 망하는 길이지만. 이, 여러분, 이것이 맞아야 된다니까. 안 맞는데 내가 무릎이 닳도록, 이마가 닳도록 절한다? 안 이루어지죠. 그거 이루어지면 큰일 납니다. 세상 바로 망가지죠.